보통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전고점에 올라오면 팔아야 되죠. 전고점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도 지금 10한 5%, 14.73% 수익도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전고점이 왔으니까 팔고 싶어 해요. 팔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10한 4%나 먹고 나면은 팔겠죠. 팔고 나면 주식은 그때부터 가는 거야. 근데 이거를 모르면 여기서 팔아야 된다는 걸 갖다가 주식을 팔아야 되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면 여기서 팔고 나와야 돼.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제 14.73%니까 이거는 지금 내 중장기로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팔면은 손해란 말이에요. 굳건히 홀딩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대부분 이제 주식을 모르는 애들을 보면 이런데 전고점 오면 판다 그러죠. 또 나도 사실은 여러분들 초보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뭐라 그러냐면 전고점 오면 파세요. 여러분들은 전고점에 오면 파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지만 나는 뭐예요? 초보가 아니니까 전고점에서 홀딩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가서 갑니까? 이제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되면 한 파동 더 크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보들은 전고점에서 매도, 알겠죠? 그런데 이제 주식을 좀 아는 사람은 좀 안다면 홀딩이죠. 갈 때까지 가는 거야. 이 갈 때까지 먹는다. 알겠죠? 갈 때까지. 이걸 해야 진짜 주식을 하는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하는 거예요. 전고점 오면 팔고 뭐 깨지면 안절부절 못하다가 손절하고 뭐 그러면 그건 주식이 아니에요. 투기예요, 투기. 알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14%지만 안 팔고 그냥 홀딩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여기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꼭 경험을 해보세요. 이게 전고점이라고 무조건 판다. 어떤 놈들은 보면은 야 이거 뭐 이 전고점 오면 팔고 지지와 저항 아이가 이렇게 한다고. 개코 같은 소리예요. 모르는 놈들 와가지고 그런 소리 하죠. 어제인가 그젠가도 그런 놈들 왔더만. 그죠? 이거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설명했죠. 우리 지금 풍국주정 같은 거는 전고점이라도 안 팔고 홀딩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죠. 여기가 전고점인데도 안 팔고 홀딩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죠? 이게 주식입니다.
요거 한번 지켜보세요. 진짜로 어디까지 가는지, 원익 IPS가 진짜 내 말대로 그만큼 가는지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왜 이렇게 매수해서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 여러분 이게 진짜 주식이라 하는 걸 한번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풍국주정 가듯이 풍국주정 가듯이 이렇게 원익 IPS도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